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이지훈입니다. 여러분들 오늘 할 것은 바로바로 라이벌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도 라이벌 잘 즐기고 계시나요? 저도 아주 참 아주 잘 지내고 있어요. 해가지고 네, 라이벌 해볼 겁니다. 네, 근데 그냥 하면 재미없죠. 이 말에서 많이 들어봤지 않나요? 그리고 머리? 아, 머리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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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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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니. 쏘. 왜 설치되냐? <laughs> 저거 뭐냐? 저거 왜 안 죽음? 너 머리 100개 꽂아도 안 죽을 것 같은데? 이거 왜 이렇게 안 죽냐? 너무 안 죽는데? 자, 그러면 1대1 해보겠습니다. 아, 잠깐만요. 네, 그리고 여기서 요 매칭 찾기 힘들 때, 네, 요렇게 가가지고 숨어서 여기서 보세요. 요 계단에서 슬라이딩 점프를 하셔서 슈퍼 점프를 하셔가지고 슈퍼 점프를 하셔서 여기 위에서 슬라이딩 점프를 한 번 더 해요. 여기 뒤로 숨으신 다음에, 네? 숨으신 다음에 매칭을 몰래 뒤에서 잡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럼 가보입니다. 떨리는 순간 난 부두를 덕할 것이다. 아레나 도노, 아레나 도노. 저 자르면 네, 근데 저는 애초에 즐게 많은 거요. 영상을 거의 안 찍는 편이어서 미리 많이 해줄 수도 있습니다. 요즘 제가 유행이었던 것들만 하거든요.
이거 아, 요런식으로. 어, 뭐야. 얘한테 제가 튕겨내기 써볼게요. 따라가가지고 왜 안 맞아주냐 너? 슈! 삐! 져준다. <laughs> 자, 거의 즐김을 하는 편이어서 빡게임은 거의 안 합니다. 이게 어? 어딨어? 슈! 컴퓨터라서 F 플러스 우클릭을 사용할 것 같거든요. 어, 잠깐만, 머리 맞췄잖아. 여러분들 봤죠? 머리 맞추는 거. 아니, 자, 핑 보자, 핑. 핑 145. 오케이, 머리. 아, 머리, 머리, 머니, 머니. 헤드샷. 헛. 숙여서 삥 피해주고. 머리. 아, money, money, money. 아, 롤리, 롤리, 롤리. 죄송합니다. 뭐라고 말한 거예요, 이거? 해석 좀요. 이거, 댓글로 해석해주세요, 이거. <laughs> 저 영어 잘 모름요.
해커라고 하는 거예요, 저보고. 맞췄죠? 빨리 끝내면 재미없으니까 놀게 말게요. 놀리면서. 응? 맞춰봐라잉? <laughs> 아, 따라다다라다라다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. 어? 이쪽에 있는 거 받아 말이죠. 보입시다. 응? 이렇게 생겼구나. 소리를 들어봅시다. 아? 아! 정확히 썼어. 미안해! 아, 미안해. 아, 미안해. 미안하다고. <laughs> 그러니까, <laughs> 와, 진짜. 못 이길 뻔했다, 이거. 요 판은 가볍게 승리해주고요. 건설 걸리면 주먹과 네, 환상의 조합으로 이겨 보이도록. <laughs> 한 대도 못 맞추냐? 싱. 아, 쏙? 요즘에 그거 한 번 안 한다고 다? 다 그거 안 하? 잘 모르겠네. 일단 빠르게 빠르게 뭐 하냐면 일단 빠르게 그거 합시다. 건설. 건설. <laughs> 오, 애도 건설한다고? 저격 단검, 주먹, 섬광 들어줄게요. 아, 자동발사 no no 개구나. 아, 그 자동발사네 하는 애 개구나. 아, 그 전판에서 만났던 뭐야, 왜 이렇게 빨리 떨어져? 이건 좀 아니지 않나.
이건 좀 아니지! 짠. 잠깐만. 쟤 삥 걸렸는데? 어떡하냐? 아? 피해버리기? 응? 우와! 뭐야? 쟤 올라가게 두자. 안 올라가? 아니, 대체. 구상 들어줄게요. 왜? 아, 근데 나 요즘 왜 이렇게 빨리 떨어져? 이상한데? 핑 358이었어? 핑이 지금 이건 핑 문제 같은데. 이건 핑 문제 이해해 주세요. 뒤에 있어. 와, 잠깐 살려줘. 이거 올라. 저기요? <laughs> 부두 한 번만 하자잉. 아, 건설하자. 에봇. 근데 아니, 너가 이쪽에 있으니까. 그렇지. 써야지. 그럼 나는 회복하고. 아, 응? 공승? 아, 뭐야? 공승인 줄 알았는데. 공승!
아, 꽁승 이게 아니구나. 뭐지? 저기 있어? 떨어질게요. 어? 왜? 321 확인. 321이 핑 말하는 거예요, 핑. 핑 있거든요. 깜짝아. 아, 올라갈 거야? 그럼 나도 올라갈 거야. 여기 있어? 알려주고 옆으로 가서 저 갈게요 좀. 오케이. 간다고 했어요, 저. 오케이, 치료 완료. 잠깐만. 살려주세요. 잠깐만. 살려줘. 어? <laughs> 와, 이겼다. 이겼다. Runner noob. Runner. 달려가는 뉴비라고 말하는 것 같거든요. 근데 난 뉴비 아닌데. 더 쏴봐, 쏴봐. 못 쏘죠? 못 쏘죠? 저기 뒤에 숨어 있는 것 같거든요. 어, 저기 있다. 쇽. 요거 올라가는 법은 나중에 영상 확인하시면 되는데 끝나버렸네. 그간 찍어. <laughs> 아, 뻥이고 조금 있다가 그 최전선 자리 영상 올라갈 거니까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.
뭐야? 나 이거 패치가 잘못됐는데. 나 이거 왜 패치 이렇게 됐냐? 잠깐만. 나 왜 이거 영어됨? 아, 맞다. 쇼? Medikit. 뚱뚱 뚱 뚱 뚜두 좀 좀 때릴 거란 말이에요? 안 때려? 그럼 다행이지. 어, 때려. 치료. 무효화? 무효화? 두 대. 컷. 어, 뭐야. 가는 척 하는 거였어. 여기로 가면 그만이야. 쇼쇼? 쇼쇼? 어, 잠깐만. 멋지죠? 이거 아들이요. 걔가 오기 전에 빨리 가야 해요. Medikit 들고 와! 쇼쇼? 나 몰랐어. 친구야, 미안해. 미안해.
Medkit 들어서 미안해. 와. 아니, 근데 저 진짜 잘하거든요. 어, 망했다. <laughs> 올라가면 안 돼요. 점프. Medkit 치료 사운드 들려줘. 우와! 아, 기판 치료할걸. 바꿔야겠다. 아, 진짜. 자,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그럼 바이바이. 아, 맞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요.